안녕하세요 여러분. 김태연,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보컬리스트로 알려진 그녀가 오늘 아침 MBN PD와의 긴급회의에서 눈물을 쏟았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 사이에 폭풍 같은 충격을 몰고 왔습니다. 이 소식은 그녀의 건강과 활동에 대해 다시 한번 우려를 낳으며 그녀가 지금 얼마나 심각한 상황에 놓여 있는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김태연의 매니저는 회의 후 긴급히 입장을 밝히며 김태연은 지금 당장 멈춰야 한다는 충격적인 발언을 했고 팬들과 연예계 전체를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그동안 국내외를 넘나들며 활발히 활동해온 김태연은 누구나 인정하는 프로페셔널 아티스트였습니다. 최근 몇 달간 그녀의 활동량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늘어났고 따라 건강상의 우려도 끊임없이 제기되었습니다. 팬들은 그녀가 끊임없이 이어지는 스케줄 속에서도 항상 밝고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에 감동했지만 이번 긴급회의로 그녀의 내면에 쌓여있던 고통이 폭로되었습니다. 그녀의 매니저가 이 상태로는 도저히 더 이상 활동을 지속할 수 없다고 밝힌 것은 단순한 경고를 넘어 위기 신호였던 것입니다. 회의가 진행된 MBN 프로그램 촬영 일정과 관련된 것으로 보이며 관계자들은 김태연의 체력과 컨디션을 점검하기 위해 이 회의가 긴급히 소집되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이 회의 중 김태연이 눈물을 흘렸다는 소식은 팬들에게 더욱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녀가 항상 강인한 이미지로 대중 앞에 서왔던 만큼 이러한 감정적인 순간이 공개된 것은 그녀가 겪고 있는 고통이 단순한 피로를 넘어선 심각한 상태임을 암시하는 신호로 해석되었습니다. 김태연의 매니저는 회의 직후 기자들 앞에서 공식 입장을 밝히며 그녀의 현재 상태를 설명했습니다. 김태연은 극도의 피로감에 시달리고 있으며 정신적인 스트레스 또한 한계에 다다른 상황입니다. 그녀는 지금 모든 것을 멈추고 건강 회복에 집중해야만 하는 시점에 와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발언은 팬들뿐만 아니라 연예계 전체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김태연이 늘 책임감과 프로페셔널리즘을 강조하며 자신을 몰아붙여왔던 만큼 그녀가 활동 중단을 언급한 것은 단순한 건강상의 문제가 아닌 더 큰 위기를 시사했습니다. 회의 중 그녀가 눈물을 흘렸다는 소식은 더욱 충격적입니다. 관계자들은 그녀가 감정적으로도 매우 불안정한 상태에 있으며 스스로 감내하기 어려운 스트레스와 싸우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늘 팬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며 강한 모습을 보여왔지만 이번 사건을 통해 그 뒤에 숨겨져 있던 깊은 고통이 드러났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그녀가 자신의 몸과 마음을 얼마나 혹사시켜왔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김태연은 최근 몇 달 동안 여러 국제 행사와 국내 프로그램을 동시에 소화하며 초인적인 일정을 소화해왔습니다. 그녀의 인기와 실력은 그녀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만들었지만 이번 사건은 그녀가 스스로의 건강과 행복을 얼마나 소홀히 했는지를 상기시키는 경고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그녀가 건강을 우선시하며 다시 무대 위에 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이번 긴급회의는 그녀의 스케줄을 재조정하고 그녀의 상태를 점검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였지만 그 과정에서 그녀의 극심한 피로와 감정적인 불안정함이 수면 위로 드러난 것입니다. 관계자들은 그녀가 체력적으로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었으며 정신적으로도 한계에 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단순히 쉬어야 한다는 차원을 넘어 그녀가 심각한 치료와 휴식이 필요한 상태에 있음을 시사합니다. 팬들은 그녀의 매니저의 충격적인 발언에 깊은 우려를 표하며 그녀가 활동 중단을 결심하게 된 배경에 대해 많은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녀가 지나친 책임감과 완벽주의로 인해 스스로를 몰아붙인 결과라고 지적하고 있으며, 다른 이들은 그녀의 주변 환경이 그녀에게 너무 많은 부담을 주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진실이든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김태연은 이제 더 이상 강한 척하며 자신을 속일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고 그녀의 건강과 행복을 되찾는 것이 최우선 과제가 되었습니다. 태연의 눈물은 단순히 피로와 스트레스의 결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보여준 화려한 모습 뒤에 숨어있던 깊은 고뇌를 드러냈고, 이는 그녀의 팬들에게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건강과 행복을 지지하며 그녀가 다시 무대에 설 수 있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녀 스스로가 자신의 몸과 마음을 돌보고 치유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사건은 김태연뿐만 아니라 연예계 전체에 큰 교훈을 남기고 있습니다. 아티스트들은 대중 앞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압박감 속에서 스스로를 과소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진정으로 행복하고 건강해야만 그들의 예술도 빛날 수 있습니다. 김태연의 사례는 아티스트로서의 성공과 행복 사이의 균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사례가 될 것입니다.
그녀의 매니저와 소속사가 그녀의 건강 회복을 위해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충분한 휴식과 치료를 통해 다시 무대 위에서 웃는 얼굴로 팬들을 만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태연의 눈물이 단순히 슬픔의 표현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계기가 되기를 모든 이들이 소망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통해 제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항상 제 곁에서 응원해 주시고 힘이 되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까지의 여정은 결코 혼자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었으며 여러분의 격려와 지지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제가 어려운 순간을 마주할 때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말 한마디와 진심 어린 응원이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힘들고 지칠 때도 있었지만 여러분의 믿음 덕분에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존재는 저에게 단순한 팬이나 지인이 아니라 삶의 소중한 동반자와도 같았습니다. 또한 제 곁에서 항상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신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깊은 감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그들의 변함없는 사랑과 이해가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의 믿음과 따뜻한 격려는 제 삶의 가장 큰 축복 중 하나였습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은 단순히 저에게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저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는 긍정적인 에너지로 작용합니다. 제가 무대 위에서 혹은 어떤 자리에서든 더 나은 모습으로 노력하는 이유는 바로 여러분 덕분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없었다면 저의 열정과 꿈도 이처럼 빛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저는 언제나 저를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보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사랑은 저에게 너무나도 큰 선물이기에 그에 걸맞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 여정은 저에게 큰 영광이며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더 많은 것을 이루고 싶습니다. 특히 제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위해 애써주신 모든 분들께 특별한 감사를 전합니다. 위해 시간을 내어주시고 힘들고 지칠 때 손을 내밀어 주신 분들의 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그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기에 오늘날 제가 이렇게 감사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감사라는 말은 때로는 너무 평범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이 말을 통해 제가 전하고자 하는 마음은 평범하지 않습니다. 제 마음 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진심이 여러분에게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저에게 주신 사랑과 지지에 보답하기 위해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길에는 여전히 도전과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제 곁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의 가장 큰 힘이 되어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 여러분에게 힘이 되고 영감을 줄 수 있는 존재가 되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이 순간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의 진심 어린 감사가 여러분에게 전해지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더 많은 추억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지지가 저에게 얼마나 큰 의미인지 항상 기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